우상호가 총선을 앞두고 한동훈 장관을 집중 견제하다 자신의 추악한 과거가 모두 털려 화제입니다. 이에 본인도 이를 견디지 못했습니다. 무슨 일인지 들어보시죠. 처음 우상호는 총선을 앞두고 내분 만들기를 시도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 중에서도 권력의 앞잡이인 한동훈 장관에게 불만을 갖고 있는 의원들이 있다. 현직 국회의원들에게 무리하게 구속영장을 남발하고 있는 것에 불만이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윤석열 대통령이 밤늦게까지 술자리를 한다는 제보가 많이 들어온다며 윤석열 대통령까지 공격하자 한동훈 장관도 전혀 참지 않았습니다. 한동훈 장관은 이에 대해서 아주 화가 난 상태로 더불어민주당이 가짜뉴스에 모든 것을 걸고 있다. 이성을 찾아라. 저질 가짜뉴스를 만들어 뿌리지 말라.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특별히 우상호를 직접 언급하면서 이런 저질 가짜뉴스 술자리에 대해 언급할 만한 사람이 많냐. 우상호야말로 룸살롱에 가서 여성에게 쌍욕한 사람으로 알려진 거 아니냐. 본인이 그러니 남들도 다 그런 줄 아는 것 같다며 아주 거세게 호통쳤습니다. 혹시 모르는 분들을 위해 설명드리면 우상호는 여성 접대부와 술판을 벌이고 쌍욕하며 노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오죽하면 더듬어 만진당이라는 별명이 붙었겠습니까? 성희롱 박원순의 성추행 안희정의 룸살롱에서 여성 접대부와 놀아난 우상호, 김부선과 난리도 아니었던 이재명까지 온갖 성 관련 문제들은 다 갖고 있는 게 이 당입니다.